야,
아, 뭐야? 감기 걸렸어?
야, 오버하지 마.
왜, 뭔 일 있어? 아, 소개팅!
아, 몰라. 연락 안 와.
너 혹시 밥 먹을 때 트름했냐?
뒤질래?
아무리 그래도 네가 첫 만남에서부터 퇴짜맞을 스타일은 아닌데. 너 혹시 설마 이러고 간 거 아니지?
야, 나 뭐 입고 갔는지 보여줘? 이 누나가 오랜만에 꾸미느라 고생 좀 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 이렇게.
그래도 너무 마음에 드나 보네?
응, 완전 내 이상형. 야, 한번 들어봐봐. 그 사람이 밥이랑 커피랑 다 샀어.
좋다.
아니, 나도 좋은 시간 보냈으니까 나도 돈 내고 싶었어. 근데 내가 무턱대고 다 내면 상대방한테 또 부담될까 봐 더치페이 하자고 했어. 세 번이나. 근데 그 사람이 굳이 굳이 자기가 다 낸다고 하는 거야.
너가 마음에 드니까 잘 보이려고 그런 거 아닐까?
그래도 괜히 부담 주는 것 같잖아. 아니, 그래서 내가 그 자리에서 바로 송금하기를 눌렀다? 근데 끝까지 안 받더라. 야, 혹시 그 사람이 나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다 낸 거 아닐까? 그냥 다시는 안 봐야지 하는 마음으로.
야, 다신 안 볼 사람한테 밥 사고 커피 사는 사람이 어딨냐?
아니, 괜히 밥값 때문에 다시 만날 빌미 생기는 거 싫으니까.
뭐? 아니, 진짜 그렇게 생각한다고? 왜?
야, 그럴 수도 있단 말이지. 야, 생각해봐. 그 사람이 밥값 냈어. 커피값 냈어. 그리고 내가 준 돈 안 받았어. 근데 연락이 없어. 이게, 야, 먹고 떨어져라! 뭐 이런 거 아니냐 이거지 뭐.
근데 남자는 안 좋아하면 돈도 시간도 다 안 써.
야, 그래도 데이트 비용 때문에 부담 같은 거 느낄 거 아니야.
여자가 너무 안 내면 좀 신경 쓰이긴 하겠지?
그치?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나는 내 몫은 하는 사람입니다. 부담 느끼지 마세요. 딱 강하게 이야기하고 낼걸. 아니, 둘이 데이트하는데 같이 내면 되지. 괜히 신경 쓰이고.
근데 반대로 생각해봐. 그 사람이 네가 마음에 들어서 잘 보이려고 굳이 그런 거네?
굳이 잘 보이려고 낸 거다? 다? 나 그냥 가만히 있을 걸 그랬나?
그냥 그 마음을 알아주면 되는 거지.
아, 나 알았다. 나 뭐가 문제인지 알았다. 내가 더치페이 하자고 세 번이나 말해서 그런 거네.
야, 너가 말한 대로 그 사람 나한테 잘 보이고 싶었는데 내가 선 그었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. 아, 진짜 왜 그랬지? 나 왜 그 생각을 못했지? 나 진짜 연애 고장가 봐.
봐봐. 네가 그 사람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더치페이 하자고 했지.
응.
그리고 만약에 그 사람도 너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다 내겠다고 한 거면 그럼 둘 다 서로한테 잘 보이려고 그런 거잖아.
그치?
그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애프터 신청을 했느냐가 중요한 거지.
애프터?
다음에 또 만나자고 했어?
헤어질 때 연락하자고 했어.
아, 그래? 그럼 뭐 됐네.
진짜?
기다려봐. 다음에 만나가지고 커피 사면서 네가 고맙다고 하면 되지. 야, 근데 나는 그 너무 사람 기다리게 하는 사람 좀 별로지 않냐?
야, 그 사람. 나 전화 좀 하고 올게. 네, 여보세요?
유자차 한 잔만 주세요.
야, 나 다음 주에 만나기로 했어.
잘 됐네. 가자 이제.
응?